반갑습니다. 한화시스템 주주님들 차트머스입니다. 자, 한화시스템이 다시 한번 지금 신고가 영역으로 향해서 지금 가고 있는데 우리 주주님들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내가 원했던 그림은 쭉쭉 날아가길 원했는데 지금 또다시 음봉이 뜨면서 어때요? 우려감을 주고 있죠. 심지어 외인들은 좀 빠져나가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 속에 있어서 지금 우려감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화시스템 지금 현재 이 자리에서 우리가 절대로 포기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목표가 설계부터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이어가야 되는지 정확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잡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 영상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추가적으로 부탁하고 싶은 거 하나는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은 꼭 눌러주세요. 제가 왜 좋아요를 누르라고 하냐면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봐봐요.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이 개인들의 투매하는 물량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개인들의 투매하는 물량 발생되면 안 된단 말이야. 우리가 항상 그들의 의도에 반대로 매매를 이어가셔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좋아요 버튼을 누르셔서 지금 이 한화시스템 주주님들한테 우리 제 영상을 알리셔서요. 한화시스템 지금 이런 모멘텀들 아직까지도 살아있고 남아있다. 우리 다 같이 들고 가보자 라는 의미로 절대로 이 개인들의 투매하는 물량 발생하지 않게 좀 좋아요 버튼 좀 부탁드리겠고, 지금 여러분 현재 시간이 새벽 5시 46분입니다. 제가 왜 새벽에 영상을 찍어드리냐면 저는 항상 밤낮으로 고민을 해요. 잠을 자면서도 우리 주주님들한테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정보들 더 정확하게 전달 드릴 수 있을까라는 고민 속에서 항상 장 출발하기 전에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저한테 힘을 주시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은 우리가 한화시스템 먼저 차트로 분석하게 되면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제 현 구간에서는요 모두가 수익인 구간이기 때문에 눈치 게임이 좀 시작됐다고 보면 돼요. 근데 저는 긍정적이게 보는 게 뭐냐면, 잘 봐요. 이런 파동들 자체가 만들어진 게 결국에 어때요? 올리고 빼면서 올리고 빼면서 올리고 빼면서 뭐 한 겁니까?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낸 거야, 여러분들. 그리고 다시 한번 박스권 잡고 지금 올리고 있죠. 근데 봐봐요. 지금 이때 올라왔을 때의 거래량이랑 이때 올라왔을 때 거래량이랑 어때요? 다르죠? 여기선 어때요? 오히려 감소했잖아요, 여러분들. 그럼 이 얘기가 뭐냐면 오히려 지금 매집이 잘 되어 있는 상태라는 거야. 그러면 그 얘기가 뭐겠어요? 이 한화시스템이 지금 더 많이 올라갈 수도 있겠다. 못해도 8만원 구간까지는 올라갈 수도 있겠다라가 좀 보여져야 됩니다, 여러분들한테도. 자, 그리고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중요한 게 바로 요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모멘텀들 잠깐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한화시스템의 수출 비중 증가로 인해서 한 번 더 레벨업을 했고요. 방산과 ICT, 대외 산업에서도 주도하고 있고 지금 신사업에 대한 수익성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커진 상황 속에 있어요. 지금 재무제표를 보더라도 잘 봐요. 지금 한화시스템의 기준 매출 2조 8천억 원, 영업이익은 2,193억 원, 지금 78.9%가 증가했다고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 한화시스템이 방산 부분과 어떤 부분에 좀 저기 할 거냐면 일단 우주항공 부분을 좀 노리고 있어요. 그래서 한화시스템은 1조 규모의 차세대 레이더 개발을 수주하고 있고, 이 레이더는요 KF-21 보라매에 탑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국내 방산 기술력의 상징으로 평가받고 있고, 그리고 한화시스템이 지금 미국의 스타트업인 아스타라에 300억을 투자했습니다. 이 아스타라는 기업이 지금은 보잘것없이 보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그 스페이스 X나 이런 데도 여러분들 결국엔 어떻게 됐습니까? 대기업으로 성장을 했죠. 똑같단 말이야, 여러분들. 지금 정말로 심의 끝에 이 300억 원을 투자를 했고, 한화시스템의 AI 기반 전장관리에 대한 개발을 착수하고 있고요. 지금 또 호주 쪽에서 아발론의 5G 기술도 공개함에 따라서 이 한화시스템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다? 굉장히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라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무턱대고 이렇게만 보고 끝내면 안 됩니다. 제가 거래량 통해서 정확하게 좀 비교를 해드릴 건데 잘 봐요. 지금 우리가 어떻게 비교를 하셔야 되냐면 여기 올라왔던 거래량 있죠, 여러분들. 여기 올라왔던 거래량을 비교하셔야 돼. 그게 뭔 소리냐면 지금 요만큼만 보자는 거야. 요만큼만. 자, 보시면은 신한투자증권에서 봐봐요. 얘네들은 원래 뭐 계속 매도 레포터 냈던 애들이야. 근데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 중간에 지금 29만 6천 주까지 정확히 매수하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메릴린치도 어때요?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매수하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 JP모간 서울은요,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산 거 안 팔았어요. 지금 180만 주 그대로 들고 가고 있죠. 자, 그리고 모건 스탠리도 여러분들 개입을 했습니다. 보이죠? 여기 모건 스탠리. 자, 모건 스탠리도 68만 주 한화 시스템에 대한 기대감으로 어때요? 들고 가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 한화 시스템이 지금 여기서 가다가 꼬꾸라질까? 생각을 해봤을 때 거의 그렇지는 않겠죠, 여러분들. 물론 주식은 확률 싸움이기 때문에 제가 말하는 게 100%라고는 아니에요. 근데 봐봐요. 지금 여지껏 매집했던 주체들 봐봐요, 여러분들. 이 주체들이 여러분들 지금 겨우 이거 가려고 여기서 이러고 있었을까? 아니죠. 그리고 한화시스템 제가 여기서도 한번 잡아드렸잖아, 여러분들. 여기서도 왜 잡아드렸을까? 전체적인 흐름을 끊어내는 자리와 동시에 지금 거래량이 감소했단 말이야. 지금 외인들의 뱉어내는 거래량 받으면서 올라가는 거거든, 이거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어떤 생각을 하냐면 여러분들 이런 데서 매매하시게 되면 이런 하락 변동성 견디기가 어렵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화살표 자리들 있죠, 여러분들. 이런 데서 매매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이런 상승 파동 먹을 수가 있고, 여기서 하락이 나왔다고 해서 겁낼 자리예요? 아니죠. 왜? 내 평단가는 2만 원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빠져도 어때요? 견딜 수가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 이 PPT 파일만큼은 꼭 받으셔서 좀 설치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직접 만든 수식이고 아마 이거 수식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다들 너무 감사하다고 자기 15년 이상 주식했는데 이런 수식 처음 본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수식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잠깐 알려드릴게요. 자, 010-2810-4834 문자로요, 여러분들 화살표라고만 간단하게 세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수식 바로 전송 드릴 거고, 지금 일단 한화시스템 오늘 아침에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지금 거래량이 많이 터져 있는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한번 뺐다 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그림 그대로 맞아버리면 안 되죠. 그래서 저는 이제는 여러분들이 더 이상 혼자서 매매하실 게 아니라요, 함께 하셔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고, 제가 여러분들이랑 이제는 함께하기 위해서 제가 레포트 파일 보여드리면서 텔레방 보여드리는데, 항상 우리가 종목 매매할 때는 여러분들 단기적인 이슈에 휘둘리시면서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실질적인 수급 분석과 더불어서 차트 내 종합적인 위치 판단 정확하게 해서 가져가셔야 되고요. 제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리스크 관리 부분들 전체적으로 담아놨고, 우리가 어디서 물량을 늘려가고 줄여가야 되는지 다 담아놨으니까 여러분들이 문자로요, 입장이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기 대응 전략 레포터라고 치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위에 원본 파일을 다 보실 수 있게 만들어 놨으니까요. 들어오셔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추가적인 거는 제가 라이브 방송을 진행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굳이 라이브 방송 참여를 못 하더라도 텔레방에만 계시더라도 제가 많은 도움 드릴 수 있으니까 당연히 이 모든 자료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 저는 여러분들이 문자 했다고 믿고 이따 9시 장부터 제가 8시에 라이브 방송 시작해요. 8시 장부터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참여해서 스타트 끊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정책 관련주를 여러분들한테 하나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이 정책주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건데, 자, 그래서 정책이 뭐냐면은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좀 그 정치 테마주, 아직 우리가 6월 4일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속해서 주목을 해야 되고 좀 생각을 하시면서 가져가야 돼요. 그래서 이런 프리뷰 전체적으로 좀 준비를 해봤는데, 일단은 여러분 여러 가지 뭐 이야기들 또 있겠지만 제가 요거를 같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대표적으로 올라갔던 이재명 대표 관련주죠. 700% 올라갔던 요거를 먼저 비교를 해보자고 하면은, 자, 상지건설 같은 경우에는 지분구조와 함께 같이 엮이면서 이재명 테마주로 엮이면서 700%가 상승이 나왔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요런 종목들을 지금 하나 발굴해 놨습니다. 그래서 먼저 조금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자, 트럼프 대선 관련주, 아, 죄송해요. 자, 대선 관련주 미국 트럼프 정책주에 해당되고요. 지금 이제 출발하기 위해서 어때요? 전체적으로 매집을 끝마쳐 놓은 상황이에요. 제가 이 부분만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요건데, 잘 봐요, 여러분들. 자, 지금 보시면은 대량의 매수세가 이미 들어와 있는 상태 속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네가 이제 정책 관련주로 또 맞물려서 갈 건데, 제가 여기서는 누구 관련주는 언급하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언급하게 되면은 또다시 개인들의 매수세가 이어지기 때문에 제가 요거는 여러분들 텔레방에 좀 공유를 드려놨어요. 공유를 드려놨는데 혹시나 해서 한 번 더 지금 공유를 드릴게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대선 관련주 시크릿 종목입니다. 자, 그럼 이거에 만약에 올라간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몇 프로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그렇죠? 엄청나게 많이 올라갈 수 있단 말이야, 여러분들. 이것도 지금 제가 제가 분석한 레포터 결과에 의하면은 한 650%에서 700% 정도 올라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요, 이 정책주만큼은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개인 번호 잠깐 한번 알려드릴게요. 제가 좀 깔끔하게 여기다가 적어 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010-2810-4834. 자, 이곳으로요, 여러분들 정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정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요 관련 종목 PDF 파일 같이 전송 드릴 거고, 자, 혹시나 나는 이제 차트마스터님과 이 텔레방 안에서 좀 실시간으로 무료로 같이 좀 함께 하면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그냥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010-2810 번호 그대로입니다. 4834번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어차피 여기 들어오시면은 제 거 자료들 다 볼 수가 있어요. 대응 레포터도 제가 여기다 다 해놨잖아. 대응 전략 레포터 다 여기다 다 해놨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텔레방 안에만 들어오셔도 뭐 화살표나 제가 쓰고 있는 수식들 전체적으로 다 올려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안에서 반드시 함께 하셔야 된다 라고 좀 이야기 드리고 싶고, 우리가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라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들어오셔서 꼭 함께 하셔야 돼요. 리스크 관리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하시기 힘들단 말이야. 제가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어때요? 이 주식을 15년 이상 해오면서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제가 리스크 관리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같이 인지를 하셔야 되고, 저기다가 정말로 뭐 100만 원만 넣어 놓더라도 여러분들이 100만 원 넣으면 얼마입니까? 한 5배만 가더라도 500만 원 정도는 그냥 먹을 수 있는 영역들이 있으니까요. 이 종목만큼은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주목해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이런 기간들 있죠. 이런 기간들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얼마 남지 않았고, 저도 이걸 드릴 수가 있는 게 지금 정책 관련주에서 갈 수 있는 게 대선이 6월 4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6월 4일 전에 무조건 미리 들어가 있어야 되고, 제가 봤을 때는 5월 말까지, 여러분들 5월 말일까지는 무조건 이 종목 그 전에는 들어가 있으셔야 됩니다. 저희는 이미 공유를 드렸고요. 제가 아까 PDF 파일 올려드리는 거 봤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010-2810-4834번으로 뭐 입장이라고 남겨주셔도 되고요. 아까처럼 정책이라고 남겨주셔서 나는 정책주만 좀 따로 보고 싶다, 이 PDF 파일만 좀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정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정책 관련주 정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나는 그냥 이제 차트마스터님과 함께 좀 같이 매매를 이어가 볼 거다, 이런 것도 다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돈 받는 거 일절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그런 분들은요 010-2810-4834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주주님인지 확인을 하고요. 같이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꼭 이 종목 받아가셔서 수익 보는 매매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자, 추가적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종목 매매하는 데 있어서도 그렇고 항상 우리가 수익을 보기 위해서 주식 매매를 한다는 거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기회도 누구에게나 오는 게 아니에요. 이 영상을 여러분의 알고리즘 떠서 봤다는 거는 여러분들은 성공의 의지가 있다고 보는 거야. 저는 이 성공의 의지를 가진 사람들이 반드시 어떤 수단을 써서라도 성공하게 돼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저를 만났다는 거는 전 정말 행운이라고 생각하고, 그동안 빙글빙글 돌아왔던 이 길들 제가 한 번에 가이드라인 잡아드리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꼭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